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이제 또 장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날씨가 습하고 또 비도 지금 많이 오고 있는데 다소 좀 기분이 좀 처져지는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날씨만큼이나 지금 우리 증시도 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국은행에서 50bp 금리 인상이 이제 발표가 되었죠. 이미 대부분 채권 전문가들은 사실상 예상한 수치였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크게 동요하지는 않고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에 방점을 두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대 인플레이션이 4%에 달하는 상황에서 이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정부에서 선제적인 조치를 잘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연말에는 이제 기준금리가 2.75에서 3%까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에도 이제 금리 인상 관련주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조정시마다 눈여겨봐야 할 것이죠. 금리 인상 수혜주, 뭐 대체적으로 전통적으로 봤을 때 은행 관련주, 뭐 보험사, 그리고 뭐 기타 뭐 금융 관련주 쪽을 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뭐 은행 관련주들은 사실 시가총액이 너무 크다 보니까 매매하기가 조금 무겁고 오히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접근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근 단기적으로 상승 탄력이 좋은 신용평가사 쪽에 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차트의 종목처럼 바닥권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비교적 안정성이 높은, 그러니까 덜 오른 그런 종목 SCI 평가 정보를 현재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어제까지는 사실 이렇게 보시면은 시세가 나오면서 흐름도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보시면 이렇게, 그죠? 쭉 이렇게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오히려 이제 오전에 하는 금리 인상 발표한 이후에 그때부터 이제 쭉 이렇게 밀리기 시작한 것이죠. 자, 차트를 보면서 한번 더 좀 구체적으로 SCI 평가 정보에 대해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1차적으로 이 구간대, 요 구간대 긴 매물이 형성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좀 돌파하기가 힘든 구간대죠, 이 선이. 그죠? 한번 터치는 하면서 나서 어떻게 보면 이벤트 소멸 차원이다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제 하락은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건 거래 대금인데요. 실제로 보면은 많이 줄었죠. 음봉은 사실 봤을 때는 굉장히 크고 좀 무섭게 보이지만 거래대금은 이렇게 보시면 크게 많이 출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일부에 좀 뭐 수급 공백적인 면도 있었던 것 같고요. 이와 관련해서 그렇게 매도 거래량이 많지 않으면 그만큼이나 나중에 한번 다시 이슈가 붙으면은 금세 또 회복할 수 있다 하는 이런 장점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향후 이제 신용평가사 관련주, SCI 평가 정보를 비롯해서 이제 상승 모멘텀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금리가 인상이 된다는 것은, 그죠? 그만큼 지금 현재 우리나라 지금 가계부채 대출 엄청나죠. 가계뿐만 아니라 지금 중소기업들 대상으로 지금 대출이 많고요. 지금 연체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금리가 다시금 또 인상이 되었죠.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대출 관련해서 변동금리 상품들은 더 늘어나겠죠. 그렇게 되면 대출 연체가 급증하게 될 것이고, 좀 사실 안타까운 얘기죠. 그죠? 대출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되면은 채권 추심 의뢰나 뭐 신용조회를 한다거나 이 관련해서 아무래도 강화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은 신용평가사들의 실적이 향후에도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 조금 서글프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러면서 또 사실 지수 하락 시에는 방어주적인 성격이 있죠. 이게 뭐 사실 뭐 성장주로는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IT주나 IT, 반도체, 2차전지 섹터들이 최근에 못 가면서 대안적인 성격으로 이러한 경기 방어주들의 이제 부각이 되고 있고, 이 중에서도 보시면 이런 신용평가사 회사들이 이제 금리 인상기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뭐 당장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금 더 길게 보자 이겁니다. 이제 9월이면은 적어도 뭐 7월 중순 이후 8월 초 요때 아마도 더 이슈가 더 크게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지금 취약 중소기업들이나 뭐 개인도 마찬가지겠지만 기업들이 아무래도 자금이 크겠죠.
이와 관련해서 대출 원리금 정부에서는 지금 상한 유예를 해놨어요. 근데 이 내용이 이제 정책들이 9월에는 종료될 예정이란 말입니다. 신임 뭐 금감원장 말 들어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더 유예를 연장해 주겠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현재로서는 언급되는 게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가야 되지 않냐 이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어요. 물론 언제든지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바로는 상한 유예는 종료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우리가 모르고 있는 추가적인 대책이 만약에 안 나온다면 부실 채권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표면적으로 드러나게 되면은 당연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관련 종목들 또한 반사이익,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충분히 향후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아까 거래대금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데 분봉을 통해서 한번 더 뜯어보도록 하죠. 뭐 대략 한 15분 봉 정도 한번 해서 보면요. 이렇게 상승 거래량 대비 하락 거래량을 한번 이거예요. 보시면 이때 상승 때 나왔던, 그죠? 100억 넘게 한번 올리면서 이렇게 쫙 들어왔죠. 들어온 상태에서 한번 눌러줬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오전에 발표 이후에 이렇게 쭉 하락을 했습니다. 무섭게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무섭죠. 그렇지만 보시면 아래 거래대금 수준은 거의 뭐 10억대 수준밖에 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즉슨 이 정도 이상 상승 거래량 100억, 만약 100억 중간 정도 50억 정도만 이렇게 쭉 터져 나와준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수준까지는 회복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일봉상 보면 보이지 않았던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분봉상에서 보면은 다소 낙폭은 좀 무섭긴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는 충분히 더 상승의 여지가 있다. 어찌 보면 이벤트 소멸에 의한 실망 매물들이 다시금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보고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사실 뭐 오늘도 종가가 저가로 마감한 상황에서는 추가적으로는 좀 잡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와 관련해서 물량 소화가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나올 만큼 나오게 되면 결국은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소 좀 놀라셨을 거예요. 수익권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좀 밀리면서 저도 조금 안타까운데 아마도 조만간 다시금 강하게 반등 나오면서 회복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이 방송 마칠까 합니다. 자, 오늘도 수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